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네 번째, 이제 왜란과 호란, 조선 전기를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왜란을 우리 봐야 되는데, 왜란도 두 번 있었고요. 호란도 두 번 있었습니다. 네, 왜란을 보기 전에 우리가 일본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짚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조선과 일본의 관계는 우리 앞서 이제 4대 교린 아마 배웠던 거 기억날 겁니다. 그 일본은 우리가 오랑캐로 봤기 때문에 교린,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을 병행하는 그런 관계였죠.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약탈을 좀 심하게 하면 우리가 또 한번 어, 응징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왜구의 좀 심한 약탈 행위로 이제 삼포 왜란이라든지 을묘 왜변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우리 교과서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이런 게 있었구나 정도만 받으면 될 것 같고요. 16세기 말의 정세 변화를 조금 봐야 되는데 이제 조선은 사실 1392년에 건국을 해서 1592년에 이제 임진왜란이 처음 일어났으니까 요 사이 200년 동안 아주 평화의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전쟁에 대해서 별 이제 생각도 못하고 전쟁에 대해서 그냥 아예 생각도 못하고 있는 차에 그러다 보니까 전쟁에 대한 준비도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였죠. 그리고 전쟁에 대한 경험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이제 없는 전무한 상태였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 상황에 당시 조선의 정권을 잡고 있던 사람이 선조였죠. 그러니까 선조가 이제 왕인 시절에 우리 앞서 배웠지만 붕당이 있고 붕당이 막 갈라지고 이런 과정들을 겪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음, 전쟁에 대해서 전혀 대응책이 어, 아주 미흡한 상태였다 이런 걸 생각해 보고 그에 반해서 일본 같은 경우는 왜란이 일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왜란을 자기들이 일으키기 전에 한 100여 년 동안 전국시대라고 해서 자기들끼리 굉장히 찢어 뽑고 싸웠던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 대한 경험치가 엄청나게 만렙인 상태였고 거기에 비해서 조선은 전투 경험치가 아예 없는 이런 상태죠. 이렇게 전쟁을 붙게 되는 상황이니까 사실 결과는 불보듯 뻔한 결과였다고 봐야겠죠. 자, 이걸 통일한 사람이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 뭐 한자로는 풍신수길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네, 요거는 뭐 실제로는 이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안 생겼어요. 자, 전국시대를 통일한 다음에 사실은 계속 이제 전쟁의 시기였기 때문에 일본은 전쟁이 끝나고 나서 평화의 시기가 왔을 때 전쟁의 시기에 굉장히 활약했던 인물들은 아마도 무사계층이었겠죠? 그 사람들이 평화의 시기에 좀 몸이 근질근질한 거예요. 근데 지들끼리 막 싸우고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국내의 이제 불만 문제 이런 것들을 관심을 좀 외국으로 돌리려고 한 거죠. 음, 그래서 전쟁을 준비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표면적으로는 명으로 진출하겠다. 물론 이것도 이제 히데요시의 야심 중에 하나였습니다. 대륙 진출하겠다. 그래서 명을 쳐야 되는데 그러려면 먼저 조선을 먼저 정벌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거죠. 그게 이제 표면적인 이유였다면 실제로는 국내 안에 이제 다이묘라고 하죠. 다이묘는 여러분들 일본사를 제대로 배우질 못해서 좀 이해하려면 중세 이제 유럽의 영주들 있죠. 이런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거기에 좀 무사계층. 그래서 얘들의 불만을 이제 외국으로 돌리기 위해서 조선 정부를 준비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음, 그래서 1592년 4월 13일에 일본이 이제 고니시를 앞세워서 선봉이 처음 쳐들어오게 됩니다. 당시 배가 한 700여 척 넘게 들어왔는데 일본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부산이잖아요. 그래서 부산이 제일 먼저 첫 전투를 맞이했고요. 그게 부산진 전투. 요거는 아주 그냥 손쉽게 촥 밀립니다. 아주. 요게 전부 적선이거든요. 그리고 적병이 이렇게 쭉 부산진으로 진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동래성 전투가 이어졌는데 이게 그날 오후에 바로 이루어져요. 그럴 정도로 부산진 전투가 아주 그냥 허무하게 무너졌고 동래성까지도 쉽게 함락이 됐습니다. 그래서 왜군은 쭉쭉쭉쭉 치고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한양이 점령되는 데까지 단 20일밖에 안 걸렸어요. 그 정도로 아주 그냥 험하게 무너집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사실은 정말 중요했던 전투 중에 하나가 요 충주거든요. 충주 전투였는데, 이때 조선의 최고 명장이라고 하는 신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충주에서 탄금대라고 하는 거에서 배수진을 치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됐는데, 요게 아주 전략적으로 아주 패착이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도대체 이 명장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에 대한 뭐 의견이 되게 분분할 정도로 되게 좀 이해할 수 없는 전략을 택하셨는데 결국은 전멸하고 그리고 셀립 장군은 직접 탄금대에서 물에 뛰어들면서 남한강에 자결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충주 방어선도 무너지게 되고 그리고 쭉쭉쭉 치고 올라와서 20일 만에 한양이 점령됐습니다. 이걸 이제 보고 나서 선조는 바로 의주로 피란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빤스런하게 됐는데 요거 가지고 사실 논쟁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 입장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왕이 아무리 그래도 백성을 버리고 자기 혼자 도망갈 수 있느냐 이렇게 뭐 볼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종묘와 사직을 보존하기 위해, 그리고 요 당시 이제 전쟁이라고 하는 게 왕 잡으면 끝나는 이런 게임이니까 그래서 왕이 끝까지 버티려고 이제 도망다녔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뭐 그거는 어떻게 생각할지는 여러분들 나름의 판단을 내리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의주라고 하는 곳이죠. 의주는 우리 여러 번 봐왔습니다. 근데 의주라고 하는 곳이 이제 중국과 이제 국경을 맞닿고 있는 곳이라서 여기에서 이제 바로 넘어버리면 바로 이제 중국으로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위치였죠. 그래서 선조는 여차하면 명으로 망명까지 생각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난 가서 한양은 비어 있었고요. 그래서 한양이 점령됐고 평양, 함경도까지 왜군이 쭉쭉쭉 치고 올라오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네, 요거에 이제 조선의 반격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이 바로 이순신이죠. 근데 그 전에 왜군의 침략작전을 한번 봐야 되는데, 왜군의 침략작전은 육군은 몸을 좀 가볍게 해가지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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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상을 한 다음에 왕을 딱 잡고 빨리 끝내려고 했어요, 전쟁을. 그리고 뒤이어서 이제 수군이 이제 따라서 물자를 조달하는 이런 형태로 가려고 했는, 이제 이걸 이제 수륙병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려고 했는데, 요걸 딱 끊어버린 사람이 바로 이순신이죠. 그래서 이순신이 사실 왜 우리가 정말 이순신, 이순신 하는지는 바로 이런 점 때문이에요. 이순신이 정말 왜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계기를 마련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대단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죠. 옥포해전을 시작으로 해서 옥포는 이제 거제고요. 예, 사천해전, 그리고 우리 영화도 나죠. 한산, 그리고 뭐 당포, 그지.
당포, 뭐 한산도 이런 데서 이제 엄청난 대승을 거두게 되면서 이제 남해의 이제 제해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라도의 곡창지대를 보존할 수 있었고 가장 중요한 건 일본의 보급로를 딱 끊어버린 거죠. 근데 이게 전쟁도 보면 우리 세계대전 때나 이런 때도 막 큰 전쟁 때도 마찬가지인데 결국 전쟁을 수행하는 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물자 보급이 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제대로 먹지 못하고 물자가 제대로 끓으면 제대로 전쟁을 수행할 수가 없게 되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전세가 뒤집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보급로를 끊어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순신이라고 하는 점인 거죠. 이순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의병장의 활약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우리가 빼놓지 않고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승병들이죠. 승병들의 활약, 그리고 뒤이어서 관군의 활약들도 꽤나 많았습니다. 그 중에 의병 이제 이순신부터 한번 보면 이게 이제 이순신의 실제 모습이래요. 보고 나면 이런 얼굴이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생각한 이미지보다 훨씬 강렬하죠. 일본 애들이 보면 좀 약간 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병 같은 경우도 활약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사실 의병은 대부분이 농민들이 주축이 됐고 그리고 전직 관리 출신이거나 아니면 뭐 사림, 이때 사림들이 나중에 뭐 북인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리고 뭐 승려가 조직되면서 이제 지도하는 이런 승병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의병장은 홍의장군 곽재우, 그리고 조헌, 뭐 김천일, 고경명, 정문부 이런 사람이 있고요. 대표적인 승병은 이제 서산과 사명대사, 둘이 사제지간이에요. 그래서 의병이 사실 뭐 그 수는 많지 않습니다. 뭐 몇천 명, 몇백 명 이렇게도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왜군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승리들을 많이 가져왔고 아주 혁혁한 역할들을 해요. 그럴 수 있었던 거는 향토 지리에 알맞은 전술과 무기 사용 이런 걸 통해서 게릴라로 치고 빠지고 이런 걸 굉장히 잘한 거죠. 그래서 왜군에 승리하는 경우가 꽤나 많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결국 이제 장기화하게 되면서 관군의 의병들이 편입되면서 이제 조직화되고 관군으로서 또 활약을 하기도 하죠. 의병의 모습을 제가 요 가져와 봤는데 요건 약간 게임 패러디 한 것 같아요. 근데 딴 거는 뭐 그렇다 쳐도 그냥 소뚜껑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약간 캡틴 아메리카도 아닌 것이.
자, 그 다음, 자, 전쟁의 반전. 그래서 조선의 반격이라고 해서, 수군과 의병의 활약에 또 이제 명의 원군이 도착하게 되죠. 사실 명의 원군을 보낸 것은 정말 순수하게, 와, 조선을 우리가 도와줘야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는, 사실 명의 입장에서 한번 따져봤을 때, 조선이 무너지게 되면 바로 다음은 자기들입니다. 명이죠. 그래서 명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영토 안에서 전쟁을 치르는 것보다 한반도 안에서 전쟁을 치르고 일본을 물리치는 게 자기들은 훨씬 이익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명이 사실 점점점 국력이 쇠퇴하고 있는 때였지만 무리를 해서라도 원군을 파병을 한 것은 바로 그러한 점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조명연합군이 결국 평양성을 탈환하게 됐고요. 거기 뒤이어서 관군의 승리도 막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나 김시민의 진주대첩 같은 경우는 한 3,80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병 한 3만 정도를 물리쳐요. 그래서 엄청난 대첩이었고, 그리고 권율의 행주대첩, 행주치마 나오게 된 그 대첩이죠. 여기서도 아주 중요한 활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군이 다시 한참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밀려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후퇴를 하다가 자기들 불리해지니까 휴전 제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휴전 협상이 사실 3년간 동안 이어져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경상도 해안 일대에서 장기전을 대비하면서 막 왜성을 쌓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경상도 해안 일대에는 아직도 왜성들이 꽤나 많이 남아있고, 부산에도 기장에 가면 왜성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기장 근처에 울산의 서생이라고 하는 곳도 보면 왜성이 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해안 일대에 이렇게 왜성이 꽤나 많이 남아있는 거는 요 왜란의 흔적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휴전회담이 결국 결렬되면서 왜군이 재침략하게 됐고, 요걸 이제 우린 정유재란이라고 부릅니다. 정유년에 다시 재침을 했다, 이런 뜻이고요. 이때 이순신의 명량해전, 요 한산 이전에 1부작 명량이 있었죠. 그 명량에서 아주 큰 성과를 올렸고, 그 다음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 일본 애들 그냥 돌려보낼 수 없다면서 노량해전에서 아주 크게 또 물리치면서 엄청난 승리를 했는데, 안타깝게도 여기에 스포 아닌 스포를 하자면 노량에서 마지막 전투였다 라는 점이 좀, 아, 좀이 아니라 매우 아쉽죠.
자, 그러면서 이제 왜군이 결국 철수하게 됐고요. 뭐, 이거는 전쟁에서 점점 밀리면서 이런 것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전쟁을 열심히 부르짖던 사람이었는데 사망하게 되면서 결국 왜군은 철수하게 됩니다. 1598년에 철수하게 되면서 1592년부터 1598년까지 거의 7년여간의 아주 긴 왜란이 막을 내리게 되는 거죠. 아, 전쟁 이후에 어떤 영향이 나타났는지는 나라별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조선 같은 경우는 농민이 몰락을 하게 돼요. 일단 국토가 굉장히 황폐화됐겠죠. 그러니까 전쟁에서 말이나 뭐 사람이나 이런 거에 다 짓밟혔잖아요. 그래서 경작지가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3분의 1로 감소했답니다. 거기에 많은 사람이 죽었죠. 그래서 인구도 많이 감소했고 나라 입장에서 보자면 세금을 낼 게 아마 없어진 거죠. 그래서 재정도 엄청나게 많이 줄은 궁핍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에 또 신분제가 동요가 되어 그러니까 노비 문서가 굉장히 많이 소실됐다고 하는데 요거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노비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전쟁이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물론 뭐 가족을 지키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이거는 사실 신분 해방을 할 수 있는 좋은 찬스거든요. 주인집에 바로 뛰어가서 노비문서를 불태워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신분 해방이 갑자기 이루어져요. 그래서 실제로 전쟁 때 이제 노비 문서가 이렇게 불타 없어지기도 했고, 그러니까 실제로 직접 이제 불을 질러서 없앤 경우도 꽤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전쟁 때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불타 없어져서 노비 문서가 없어지는 이런 경우도 꽤 많았겠죠. 그래서 신분이 많이 해방되기도 했고, 그리고 이거는 조금 나중에 일이긴 한데, 조선 후기에 보면, 양반의 위신이 굉장히 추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분제가 엄청나게 동요되는 거, 요거는 우리 나중에, 후기에 이제 사회 변화에 관해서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것들 중에 하나가 문화재가 많이 손실됐습니다. 불국사도 불탔고요. 경복궁도 불탔고요. 요때 불탄 경복궁이 다시 회복되는 데는 진짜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려요. 나중에 흥선대원군 때 와서 이제 경복궁을 다시 지었으니까 와, 그 전까지 우리의 전공이었던 이 경복궁이 사라진 거죠. 그리고 사고, 역사책 창고라는 뜻인데 조선은 이제 왕조실록을 계속 펴냈으니까 그런 걸 이제 보관하는 창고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거가 4대, 전국에 이제 4개의 사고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전주만 남고 나머지는 다 불타 없어진 그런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문화재도 약탈이 됐고요. 우리 역사책에도 그렇지만 많은 이제 유물이나 이런 것들 보면 일본이 소장하고 있는 경우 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볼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또 끌려가기도 했고, 그 중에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우리 기술자들이 많이 끌려갔어요. 특히 이제 도공들, 그러니까 도자기 만드는 기술자들이 굉장히 많이 끌려갔는데, 그래서 일본이 이제 사실 세계적으로 일본 도자기가 굉장히 알아주거든요. 근데 그 바탕에는 사실 요때 끌려갔던 조선인 도공들의 역할이 아주 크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일본에서 도조, 도자기 시조라고 부르는 이삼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도공들이 끌려가면서 한 마을을 이루고 거기서 이제 열심히 어, 도자기를 굽고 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일본의 도자기를 엄청나게 발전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로서는 아주 아쉬운 거죠. 그리고 정치군사제도의 변화, 이 부분은 사실 나중에 이제 조선 후기 가면 다시 한번 다룰 것 같아요. 훈련도감은 이제 뭐 간단하게 한번 보면 비변사는 이제 양난 이후에 다룰 거고요. 훈련도감은 이제 뭐 포수, 조총부대 드디어 만들고요. 그리고 살수, 그리고 사수 이렇게 칼창 쓰는 살수랑 그리고 칼 쏘는 사수 이렇게 해가지고 요 삼수병제라고 합니다. 삼수병제로 편성이 돼 있었고, 또 훈련도감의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직업군인으로 구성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병제에 의한 직업군인으로 구성을 했다는 게 아주 큰 특징이고요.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이제 에도 막부가 성립이 됐고, 조선의 문화재랑 그리고 선진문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도입을 하면서 일본은 사실 왜란이 점령에 실패한 전쟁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정말 성공적인 전쟁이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많은 문화재 그리고 많은 인력들, 기술자들 이런 것들을 어, 끌고 오면서 엄청나게 발전하는 시기이기도 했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명이 쇠퇴하게 되고 여진족, 그 중에 누르하치가 여진족을 통일하고 후금을 건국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명, 그 다음, 이 청, 이렇게 교체기가 나타난 시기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결국 이 전쟁 이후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에도 막부에서 우리랑 좀 관계를 회복하고자 노력을 했어요. 그거는 이제 새롭게 막부가 들어서면서 자신들의 좀 정당성, 막부의 정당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인정받고 싶어서 우리를 좀 이용을 한 거죠. 그래서 국교 재개를 요청을 했고, 그때 이제 유정, 사명대사가 파견이 돼서 끌려갔던 조선인 포로 송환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동래 왜관이 설치됐고, 일본의 요청으로 통신사가 이제 파견이 됐는데 약 200년간 10회에 걸쳐서 통신사가 파견이 되면서 조선의 우수한 문화를 일본에 우리가 전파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바로 통신사라고 볼 수 있겠죠. 와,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왜란 이후에 이어지는 광해군하고 그리고 호란까지 쭉 한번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